9시.
벌써 이렇게 됐네, 시간이.
나 봤는데.
뭐 9시 조금 넘으면 되지 않을까요?
네.
자, 원의 방정식인데 원의 방정식도
음.
직선처럼 아까는 방향이 있던 것처럼 원에서는 또 원의 성질을 이용을 해서 원의 방정식을 표현을 할 거야.
원의 성질.
자, 원의 정의가 뭐죠?
같은 거리에 있는
거리 집합.
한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집합 자치라고 보면 되는 거죠.
자취?
Yes.
그래서 자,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부터 시작.
내 얼굴.
자, 여기 보이는 원의 중심이 있어요.
네.
네.
그럼 이 원의 중심까지 위치 벡터를 내가 이거를 C 벡터라 할게. 중심을 C라 했을 때.
음.
네.
센터, 서클.
와우.
와우.
그랬을 때 보면은 이 위를 움직이는 P 벡터는 항상 여기서 바라본 요놈의 거리가 R로 일정해야 되는 거지.
아, 같아요. 네.
다시 얘기하면 요 위치 벡터가 항상 거리가 일정해야 되죠.
음. 네.
네.
그럼 얘는 결국 뭐다? P 벡터에서 C 벡터를 뺐더니 얘가 항상 이렇게 되는
C 벡터를
R이다.
경우죠.
오.
음, 네.
됐어요?
아직까진 괜찮아. 아직까지.
음.
그래서 우리가 저 앞에 이런 것도 있었어. 요게 이렇게 되는 형태도 있었거든, 문제 중에. 이게 뭐였냐면은 중심이 0,0.
음.
그냥 그거지. 위치 벡터, 이게 지금 시점이 원점이잖아.
네.
원점에서부터 P가 지금 가는데 항상 그 벡터의 크기가 1이래.
음.
여기서 1 뺑 돌고 있다 이 말인 거지.
음.
이건 또 뭐 의미가 뭐다? C로부터 P를 바라보는데 그 녀석이 항상 뭐다?
음. 일정하다.
일정한 거리를 지니고 있어야 되는 거지.
예.
근데 우리가 이제 요 형태에서 또 선분으로 바꿔서 표현을 해보면 내가 요 C 벡터를 갖다가 A, B라고 표현을 했을 때 요걸 X, Y라고 표현을 했을 때 여기 보이는 이 녀석은 x-a, y-b 해가지고 이 녀석의 크기를 구한 게 R이다 이 말이지. 그지? x, y에다가 a, b를 뺀 거잖아. x, y에다가 a, b를 뺀 거죠.
네. 나.
그럼 이 선분의 크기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는 거야?
네.
루트에
Y,
이렇게 되는 거지. x좌표, y좌표 제곱해서 더한 게 요거잖아.
Y 마이너스 B. 네.
양변 제곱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원의 방정식이 나오는 거지 뭐.
오. 오. 오.
오졌다.
오.
됐어요.
네.
네.
근데 여기서 책에서는 조금 다르게 표현해서 어떻게 표현해놨냐면
내적을 했네.
이게 절대값 크기가 나왔을 때는 내적 만드는 방식이 제곱하면 만들어지잖아.
아, 맞다.
이렇게.
음.
그래서 이 녀석을 다르게 표현하려고 이렇게 표현을 해놓은 거야.
아.
근데 사실 요거 식을 쓰면 또 이게 나와요, 어차피.
네.
그치? 요거 자체가 뭐야? 아까 했던 요거잖아, 그지?
응.
네.
요거를 갖다가 이제 똑같이 내적을 하는 거니까 똑같은 거 곱하고 똑같은 거 곱하고 더해서 한 게 요거다. 어차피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요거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원에서 벡터 방정식을 의미하고 있고요. 자, 원에서 이런 것도 있지. 오늘 원이 왜 이렇게 뒤죽박죽 그러지?
무슨 심리 뭐라고?
저건 다른
<laughs> 저 너무 찌그러졌잖아.
지름의 양끝점을 가르쳐주는 경우도 있어요. 지름의 양끝점, 위치 벡터를. 얘를 A 벡터라고 하고 x1, y1.
음.
얘를 B라고 하고 x2, y2.
X2, Y2.
자, 이거는 뭘 이용하냐면 요 위에 있는 점 P가 움직이는데, 위치 벡터 P가 움직이는데 요 녀석 P와 A와 B 사이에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
P와 A와 B 사이에 수직.
네. 그치. 선을 그었을 때 이게 무조건 90도가 나야 되겠지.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봅니다. 여기에서 간 거, 여기에서 간 거 했을 때 그놈이 이루는, 이렇게 사실 우리가 벡터가 이루는 각도는 시점을 일치시키고 해야 되거든.
네.
음.
근데 90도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렇게 가나 어차피 여기서 일치시켜서.